안녕하십니까. 표준 공정모델 도입기업의 로봇 활용 인력 교육 지원 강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신재현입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서는 로봇 시장 확대와 우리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제조 로봇 선도 보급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산업 현장 곳곳에서 로봇을 활용해 기술 혁신을 이룰 수 있도록 한국로봇사용자협회와 함께 표준 공정모델 이러닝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 개발한 뿌리 분야 여섯 개 표준 공정 모델 중 마지막 매뉴얼입니다. 기타 금속 가공업에 적용되는 주조 후 트리밍 그리고 디버링 공정에 대한 강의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이제 주조 후처리, 어, 타발 및 사상 공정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주목할 것은 이제 주조 공정이 되겠는데요. 주조 공정 중에서 다이캐스팅 공정입니다. 다이캐스팅 공정은 높은 압력을 이용해서 금속 용탕을 고속으로 금형 내 어, 공간에 이제 주입을 시킨 후에 급속하게 냉각하여 제품을 응고시켜서 주로 이제 대량 생산하는 그런 이제 주조 공법이 되겠습니다. 아, 특징을 보면요. 복잡한 형상하고 그리고 얇은 두께의 주물이 이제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제품을 이제 경량한다든지 혹은 고강도화 하는데 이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대량 생산에 이제 용이하게 되는데요. 생산 비용도 어, 어, 저렴하고 그리고 생산량 향상에도 이제 유리합니다. 어, 특히 이제 주물의 표면이 미끈하게 이제 표면 처리가 됨으로 해서 후처리 작업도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속 응고로 제품의 조직이 이제 치밀하여서 강도가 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체 그 공정을 분석을 보면요. 먼저 어, 원재료가 이제 입고됩니다. 알루미늄 인고 같은 이제 원재료가 입고되면 어, 이 그 원재료를 어, 이제 녹입니다. 그래가지고 녹이고 난 다음에 다이캐스팅 기계에다가 어, 금형에다 이제 장착을 해서 어, 알루미늄 용탕을 금형에 이제 주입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주입을 하게 되면 어, 제품의 형상이 이제 찍어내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제품이 이제 찍어지면은 제품을 이제 지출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수동으로 어, 제, 나온 제품의 러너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트리밍을 통해 가지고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표면 자체의 그 parting면 부분이 버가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 이 버를 이제 제거하는 사상 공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쇼트 공정, 검사 공정, 출하 공정, 이렇게 이제 전체 공정이 이루어져 있게 되는 거고요. 저희들은 이제 이 중에서 수동 트리밍하고 수동 사상 공정 이 부분들을 어, 로봇 자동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어, 보신 바와 같이 어, 로봇 두 대를 이용해 가지고 trimming하고 그리고 사상하는 그런 이제 공정이 되겠습니다. 어, 보신 바와 같이 기존의 수작업으로 어, 로봇이 이제 제품을 이제 추출해서 나오게 되면 이 제품을 어, 타발을 통해 가지고 어, 러너를 이제 제거합니다. 보시는 것 같이 사람이 이제 망치로, 망치로 이제 어, 타발을 통해서 어, 러너를 제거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제거된 어, 제품은 또 이제 그 바깥쪽으로 표면적으로 이제 버가 발생되는데 이 버를, 버를 이제 deburring을 통해서 어, deburring tool을 이용해서 작업자가 이렇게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높은 무거운 제품을 타발한다든지 trimming하는 경우는 상당히 작업자에게 좀 어, 어떻게 보면은 근골격계 질환이라든지 어, 강도 높은 그런 이제 작업 강도 높은 그런 이제 공정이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도 이제 사실은 이제 어, 그 외국인 노동자도 물론 이제 그 한국인 노동자뿐만 아니라 외국인 노동자도 기피하는 그런 이제 공정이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또 또한 이제 타발 공정이 되겠는데요. 보시면 같이 그 러너가 이제 발생되는 부분을 이제 타발을 통해 가지고 어, 제거를 해주는 그런 이제 공정이 되겠습니다. 망치로 이렇게 때려서 상당히 이제 어, 버거운 공정입니다. 망치로 이렇게 타발을 통해서 때린다는 공정 자체가 이 부분들을 이제 수작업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사상 공정인데요. 사상은 이제 어, 제품의 이제 바깥쪽으로 이제 버가 발생하는 어, 됐는데 이 버를 이제 제거하는 공정이 되겠습니다. 어, 이 발생된 이제 버는 이제 그 버를 제거하는 이제 공구를 이용해서 버가 발생, 버를 제거하는데 이렇게 해서 제거될 때 어, 버, 버가 이제 또 비산되면서 공기적으로 비산되면서 이제 작업자의 어떤 그 에게 상당히 그 안전적으로 유리한 환경을 마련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인 작업자도 이제 기피하고요. 그 외국인 작업자도 사실은 이제 어, 기피하는, 그렇게 해서 어, 실제로 이 공정 자체는 이제 작업자를 시-, 정말 수급하기 힘든 그런 이제 공정이 되겠습니다. 전체 시스템을 보면 어, 먼저 그 다이캐스팅 장비에서 나온 제품을 어, 추출하는 그런 로봇이 있고요. 그 추출하고 난 다음에 어, trimming press를 통해서 어, trimming, 어, 타발하는 그런 이제 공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타발되고 난 다음엔 어, 어, 사상 로봇이 있어 사상 로봇 쪽으로 이렇게 넘겨주면 이 사상 로봇이 사상하고 나중에 이제, 어, 추출, 나중에 이제 그 적재하는 그런 이제 마지막 공정이 되겠습니다. 어, 보신 바와 같이 그 시나리오가 이제 구성이 되겠는데요. 먼저 다이캐스팅 제품을 추출하는 공정, 그리고 이제 trimming 대기 적재, 예, 해서 이제 이 trimming 장비에다가 이제 trimming하는 그런 공정이 되겠고, trimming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배출되면 어, 사상하기 전에 먼저, 어, 대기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deburring 사상을 이제 대기하는 트레이에다가 이제 로딩을 하고, 이렇게 이제 로딩이 되고 난 다음에, 어, 사상 로봇이 가져다가, 어, 사상, 어, 로봇 뭐 끝단이라든지 혹은 이제 외부에 그 사상 그 기에다가 이제 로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어, deburring 사상이 완료되면 나중에 이제, 어, 완료된 이제 제품을 이제 컨베이어에다 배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운영이 되, 되겠습니다. 아, 실증 기준을 보시면은, 어, 여기에는 이제 두 대의 이제 산업 로봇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먼저 이제, 어, 취출하고 trimming하는 이쪽에 이제 로봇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사상 쪽에 이제 로봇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로봇이 이제, 어, 취출하고 trimming을 이제 동시에 수행하는 뭐 로봇도 있겠지만은 저희들 이번에는, 어, 취출용 로봇, trimming용 로봇, 그리고 이제 deburring용 로봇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 장치로는 어, 이렇게 해서 trimming을 하기 위한 trimming 이제 전용기가 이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상을 위한 뭐 사상 툴이라든지 아니면 사상기, 뭐 전용의 사상기라든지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 소요 예산은 한 일억 칠천으로 이제, 어, 구성 잡았고요. 어, 그렇게 해서 저희가 삼보 오토 쪽에, 아, 이 그 공정에 대해서 적용을 좀 해봤는데요. 보신 바와 같이 그 취출과 trimming을 담당하는 이제 로봇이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burring을 위한 이제 로봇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주조 후에 그 다이캐스팅 주조 후에 나온 이제 제품을, 어, trimming하고 이제, 어, deburring 사상하는 그런 이제 공정이 각각의 로봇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건 이제 삼형 금속에다가 이제 적용한 이제 예가 되겠는데요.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어, 보시면 같이 이제, 어, 원재료가 이제 투입되면 주조 후 취출하고요. 그다음에 제품을 타별하고 deburring하고, 어, 그다음에 이제, 어, 이렇게 이제 deburring하고 난데 스크랩이 발생되는데 이 스크랩을 이송하고 또 스크랩을 다시 재활용하기 위해서 뭐 용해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완-, 완성품을 최종적으로 이제 배출하는 이렇게 공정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타발, 취출하고 타발하는 공-, 공정에 로봇이 한 대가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burring, 어, 하는 공정에 또 로봇이 있습니다. 이 deburring 공정의 로봇은 이제 나중에 이제 적재하는 것까지 같이 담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기대 효과를 보면은, 어, 저희가 이제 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로봇을 운영을 할 때, 어, 기존에 한 일, 한 백육십 개 정도가 이제 생산이 됐으면 한 이백 개 정도로 이제 생산이 향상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공 불량 같은 경우 영 점 삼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해서 전체 시스템 불량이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시, 시간당 그 생산 수량도 일정하게 로봇 자동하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작업자가 들쑥날쑥 하던, 어, 생산량의, 어, 그 어떤 균일도 부분들을 이제 개선해서 생산량 계획이나 관리에 상당히 유리한 그런 이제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뿌리 금속 플라스틱 어, 표준 공정 모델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 개발한 뿌리 분야 여섯 개 표준 공정 모델 중 주조 후 트리밍 그리고 디버링 공정 매뉴얼을 만나봤습니다. 로봇이 도입됨으로써 제조 환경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기대해봅니다.